아수아헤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어떻게 저 롯데 자이언츠 팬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거든요. 좀 약간 뭐라고 할까? 아니 뭐 못하는 건 아닌데 뭐 망했다 이건 절대 아닌데 이렇게 임팩트 있는 거를 아수아헤 선수한테는 조금 뭐라고 할까 기대하기는 어렵지 않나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여러분들? 번즈는 그래도 뭔가 홈런도 막 20개 이상씩 칠 수도 있고, 물론 작년에 실책 엄청나게 했고, 그리고 번즈는 막 이게 up and down이 좀 심했었죠. 예, 그렇긴 합니다만은 모르겠어요. 롯데 팬 여러분들에게 제가 묻고 싶거든요. 아수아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뭐 홈런 뭐 한 6개, 7개 정도 치고 수비 안정적으로 하고 뭐 출루율 3할 8푼대 정도 하고 요 정도의 성적이라면은 만족하실 거예요. 롯데 팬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출루율 뭐 베스트 시나리오로 3할 8푼 정도 한다고 해요. 그리고 뭐 홈런 지금 치는 거 보면은 뭐 6개에서 한 8개 정도, 뭐 수비 안정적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롯데는 일루 거포 용병이 필요함. 또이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김회장 광환이님께서는 네, 롯데 팬인데 아수아의 출루율이 3할 8푼에 수비면 잘하면 대만족. 포치네님께서 말씀을 해줬고, 일루는 롯데는 일루 외국인 타자는 데리고 오기가 어렵죠. 채태인도 있고 이대호도 있고 해서 내년에 2020 FA에서 서건창 노리고 다른 포지션에 외국인을 뽑는 게 가장 좋겠지만 서건창은 절대 안 보내주지 않을까요? 뭐 FA가 되면은 뭐 이거는 뭐 모르는 거죠. 아수아헤는 맞추는 건 잘해요. 제임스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 네, 수비가 훌륭한 것도 아니고 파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출루율이 높아 도루가 많은 것도 아니고 야구는 내 인생님께서 네. 오늘 기아 투타 조합이 맞았던 것 같은데 저만 생각하나요? 대니얼 김님, HR강님. 투타 조합이 맞은 게 아니라 1차적으로 터너가 잘 던졌죠. 예, 지금 오늘 같은 경기가 기아도 그렇고 한화도 그렇고 정말 필요했습니다. 선발 투수가 막 6회, 7회 막 뭐 무실점, 뭐 1실점 뭐 이런 흐름으로 가는 경기가 좀 절실히 필요했었고, 이렇게 선발 투수가 버텨줘야지 뭐 이게 경기가 정상적으로, 예, 기아나 한화 입장에서는 될 수가 있는 거죠. 막 2회에 3점, 4점 막 6대 0으로 지고 있고 근데 3회밖에 안 됐고 막 이런 흐름으로 가게 되면은 경기 자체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이진용님께서 LG는 오늘 바람 경기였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이겼잖아요. 예, 이렇게도 이런 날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겼다. 물론 과정은 중반서부터는 정말 말 그대로 보기 어려운, 예, 그러한 경기였죠. 하지만 그래도 결과는 좋았습니다. 한다미님께서 졌다면 진짜 최악의 경기가 됐을. 네, 맞아요. 예, 정말 좀 오래 갈 수 있었던 후유증이 조금 남을 만한, 예, 며칠 좀 이 좋지 않은 느낌이 이어질 수 있었던 그러한 경기였는데 다행히도 이겼기 때문에 LG의 입장에서는 네, 기분 좋게 오늘 퇴근할 수가 있고요.